안녕하세요. 갈마곡리 일원에서 주민협의체 활동을 하고 있는 최해자입니다. 갈마곡리 일원 도시재생예비사업은 활력이 넘치는 여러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그중 역량 강화를 위해 타 도시 선진지 견학을 진행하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선진지 견학지는 경기도의 고양시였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의 도시재생지원센터 중 삼송도시재생지원센터와 원당도시재생지원센터를 방문했습니다. 삼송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는 마을을 대표하는 브랜드의 탄생 상품 개발과 제작이 되기까지의 이야기를 듣고 벤치마킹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 갈마곡리 마을 브랜드에 대한 고민을 주민협의체 회원과 함께 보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다음에 방문했던 원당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는 마을에서 진행했었던 하드웨어 사업을 중점적으로 접할 수 있었습니다. 하드웨어 사업을 통해 주민의 주도적인 마을 정원 조성, 쓰레기 수거 장소 조성, 깨끗한 마을 만들기에 진행될 모습을 보았습니다. 추가적으로 다양한 문화를 접할 수 있었던 중남미 문화원에 방문했습니다. 중남미의 아름다운 문화를 경험함으로써 즐겁고 유익한 선진지 견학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선진지 견학지는 푸릇푸릇한 따뜻한 봄날에 방문했었던 강원도의 강릉시입니다. 옥천동에 도착하자마자 옥거리 마을관리협동조합의 이사장님이 우리를 맞이해 주셨습니다. 옥거리 마을관리협동조합은 어울림 플랫폼에서 카페를 운영하며 마을의 여러 사업을 맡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옥거리 마을관리 협동조합에서 운영하는 체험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첫 번째로 쿠키 만들기 체험을 통해 오감을 느끼며 맛있는 쿠키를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천연염색 체험을 통해 나만의 멋진 손수건을 만들었습니다. 체험과 더불어 이사장님으로부터 협동조합 이야기를 접하고 우리 갈마곡리에서 어떠한 도시 재생을 하면 좋을지 함께 체험하고 고민해 볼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갈마곡리 일원 도시재생예비사업을 통해 주민협의체는 고양시의 강릉시를 방문하며 다양한 도시재생 사례를 접했습니다. 이를 통해 주민이 참여하고 주도하는 도시재생에 대해 고민해보며 즐거운 추억을 쌓을 수 있었던 선진지 견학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갈마곡리 일원 도시재생사업에 주민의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 활력이 넘치는 갈마곡리 일원이 되길 바라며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